자, 이 차 방정식에 K를, K가, K가 있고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표현해. 하나는 이고 하나는 삼인 거지? 또는 하나가 사고 육일 수도 있고 이렇게. 자, 아무튼 두 근의 비가 이 대 사, 이 대 삼이면 두 근을, 두 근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하나는 이 알파, 하나는 삼 알파 이렇게. 여기 이 대 삼을 숫자로 표현한 거야. 이 알파, 삼 알파. 자, 이제 두 근이 뭐가 됐어? 이 알파와 삼 알파가 된 거야. 자, 그럼 두 근의 합은 이 알파 더하기 삼 알파는, 자, 여기 베타인 거지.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 케이지. 그래서 오 케이. 두 근의 곱은 이 알파 곱하기 곱하기 삼 알파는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십이 이렇게. 자, 두 개씩이 생기네. 저거 정리하면은 오 알파는 오 케이니까 알파랑 k랑 똑같고 오 약분하면 이렇게. 저거 정리하면은 이, 삼은 육, 알파 제곱은 십이니까 알파 제곱이 얼마야? 알파 제곱이 이가 되나? 그지? 알파는 얼마야? 뿔마 루트 이네? 뿔마 루트 이. 자, 그럼 뭐야? K는 K를 구하는 거구나. K는 알파랑 똑같은 거니까 따라서 K도 똑같이 알파랑 똑같은 뿔마 루트 이가 다 가능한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두 근만 잘 표현하면, 잘 표현하면 그 다음 공식이니까 대입하면 되고. 자, 이것도 두 근의 차가 이래. 그럼 어떻게 표현할까? 두 근의 차가 이니까 한 작은 근을 알파라고 한다면 두 번째 근은 얘보다 이가 더 커야 되는 거지. 알파 더하기 이렇게. 두 근의 차가 이란 얘기는 한 근을 알파라고 한다면 두 번째 근은 얘보다 이가 더 큰 거니까 차가 이니까 하나가 알파, 또 하나는 알파 더하기 이. 얘가 베타인 거지. 베타니까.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m. 여기 a고 여기 b인 거지 지금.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알파 곱하기 알파 더하기 두 근의 곱은 a분의 c야. 이 전체가 c야. 그럼 a가 지금 a가 일인 거지 지금. 일분의 저거니까 그냥 마이너스 m 플러스 칠 이렇게. 이거 기억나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인 거는 당연한 거고 공식 쓴 거야. 자, 이걸 계산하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식은 이알 요거 계산하면 이 알파 더하기 이는 m이 나오고, 자, 이것은 뭐니? 알파 제곱에 이거 전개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는 마이너스 m 더하기 칠. 어라? 어떻게 풀어? 아, 여기는 m이 이 알파 더하기 이니까 여기다 대입해볼까? 요거를 쏙 대입해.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는 마이너스, 요게 m이랑 m하고 똑같은 거야. 가로하고 요거 m을 대입해. 이 알파 더하기가 얘, 얘가 m이니까 요거 대입해. 이렇게 이렇게. 좀 복잡하다. 그래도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풀어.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 자, 그거 다 이항하면 알파 제곱에 여기 이 알파가 있고 이거 이항하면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알파가 될 거고 이렇게.
여기 플러스 칠은 아, 요거는 계산하면 오구나, 오. 얘는 오가 되지? 플러스 오인데 이항하면, 왼쪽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오가 바뀌지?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나? 알파 더하기 오, 알파 빼기 일은 영이니까 알파가 두 개 나오네. 마이너스 오하고 얼마하고 일하고 이렇게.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m을 구하는 거야, m을. 그렇지? 자, 한 번 더 해야겠다. 한 번 더. 마지막으로 m은, m은 알파가 마이너스 오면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알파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서, 여기서, 여기다가 대입해야지. 알파 마이너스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이지? 얼마야? 마이너스 팔. 요게 진정한 마이너스 팔. 요게 진정한 답 한 개고. 두 번째 m은 알파가 일일 때지? 여기다가 일을 대입해. 그럼 이 더하기 이니까 얼마? 사. 음, 답이 두 개 나오네. 마이너스 팔하고 사하고 두 개.